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언니네중고차 별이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링컨 차량이에요. 링컨 mks 3.7 모델입니다. 네, 링컨 mks 3.7 스펙 설명드릴게요, 고객님들. 2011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11만 9천 킬로 운행을 한 차량이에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성능 기록부 한번 볼게요. 네, 성능 기록부 보셨죠? 언니네중고차 판매 가격은, 그러면 지금 이제 차량 실내도 한번 살펴보고 그다음에 외관도 보고 그렇게 할게요. 링컨 차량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너무 추워서 빨리 들어왔어요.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추워가지고요. 실내로 들어와서 이제 히터도 켜고 열선도 켜고 이제 하나하나씩 이제 옵션들을 살펴보려고 들어왔습니다. 생각보다 실내 컨디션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지금 하나하나씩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링컨 차량의 앞쪽 모습이에요. 운전석 쪽의 모습이에요. 입이 얼어가지고 말이 안 나와요. <laughs> 링컨 엠블럼이 박혀있죠. 이쪽에 블루투스 기능 있고요. 볼륨 조절 기능도 같이 탑재가 돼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자체가 이렇게 가죽으로 돼 있고요. 위쪽에는 우드로 되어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우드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그립감이 좋고요. 가죽 부분도 까지거나 해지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 옆쪽에는요, 라이트를 켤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에요. 그 다음에 이 버튼 보이시죠? 이거는 이렇게 핸들을 넣었다가 밖으로 앞으로 이렇게 뺐다가 하는 버튼입니다. 네, 일반 룸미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블랙박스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방전 안 되기 위해서 지금 코드는 뽑아 놓은 상태예요. 내비게이션 있어요. 이것도 내비게이션이 사실은 이 밑에 내비게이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작동이 되는데도 이 그 전 차주분이 같이 달아놓은 것 같습니다. 방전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코드를 뽑아 놓은 상태고요. 터치는 잘 되고 있습니다. 이쪽에 오디오 같은 것도 터치할 수 있고요. 히터 이제 공조장치도 이쪽에서 다 할 수 있어요. 후방 카메라 작동이 잘 되고 있어요. 후방 카메라 작동 깨지지 않고 잘 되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도 깨끗하고요. 아래쪽에도 우드와 함께 조합이 아주 잘 이루어진 링컨 실내 내부 모습이에요. 라디오를 틀 수 있는 장치가 있거든요. 이렇게 누르면
외계인 수사권을 경찰로 이관하는 것을 골자로 합니다.
네, 라디오 잘 나오고 있어요. 히터하고 에어컨을 틀 수 있는 공조장치가 있고요. 지금은 현재 제가 너무 추워서 히터를 틀어놓고 열선 버튼도 지금 눌러놓은 상태예요. 통풍 시트하고 조수석하고 다 버튼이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이제 기어도 미션 튕기지 않고요. 네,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아, 그리고 고객님들 제가 말씀 못 드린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옵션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중간중간에 자꾸 빼먹어요. 자, 이쪽에 보이시면 버튼 보이시죠? 이 트렁크 열 수 있는 버튼이 여기에 숨겨져 있어요. 여기를 누르시면 트렁크가 뽕 하고 열린답니다. 이 부분 참고해주세요. 누르고 또 누르고 하면은 커튼이 접혔다 펴졌다 하는 거예요. 자, 썬루프도 작동이 잘 되는 거 보이시죠? 카바는 이 뒤쪽까지 가요. 한 번만 딱 눌러주면 아주 시원하게 썬루프가 열리고 닫힙니다. 자, 운전석의 시트는 전동 시트예요. 고객님들 작동 잘 되고 있어요. 자, 시트는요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습니다. 네, 링컨 자수가 들어가 있네요. 요거는 이제 생활의 주름이고 제가 앉은 자리라서 조금 요렇게, 그 외에는 주름? 뭐 요 정도 주름은 괜찮죠. 2011년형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가죽도 굉장히 아직 뭐 쿠션감도 있고요. 주름도 뭐 생활의 주름 외에는 어디 문제가 되는 곳은 없어 보입니다. 머리 쪽 헤드레스트도 괜찮고요. 시트도 조수석 쪽의 시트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컨디션 굉장히 잘 유지하고 있는 시트 상태예요. 뒤쪽 시트 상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손상을 입거나 뭐 찢어진 부분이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네, 가까이서 한번 비춰볼게요. 조금 주름씩은 있지만 네, 쿠션감은 빵빵하게 살아 있습니다. 네, 들어가서 좀 앉아봐야 되겠죠. 어머, 쿠션감 봐봐. 어머, 되게 푹신푹신해요. 너무 푹신합니다. 편해요. 굉장히 좌석이 시트가 굉장히 편하게 느껴지는 시트예요. 네. 네, 링컨 차량의 모습입니다. 햇빛이 비추면서 네, 세단답게 좀 경건해 보이는 그런 자태 아닙니까? 헤드라이트 부분도 벽화 현상 없고요. 아래쪽 부분도 이쪽이 조금 네, 쬐끔 까졌어요. 이쪽 아래쪽 부분은 살짝 좀 까졌어요. 그거 외에는 지금 전방 센서 같이 탑재가 돼 있고요. 밖에 서 있어서 먼지가 쌓였어요. 먼지가 쌓였는데 세차만 해주면 이미 광택 작업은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도 지금보다도 광이 납니다. 타이어하고 휠을 볼게요. 휠도 보시면 가운데만 살짝 조금 흠집이 있고요. 그렇지 않은 데는 뭐 크게 없어요. 크게 없습니다. 타이어도 한 40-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쪽의 조장 상태예요. 측면 부분이고요. 링컨의 엠블럼 예쁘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요. 지금은 현재 시동을 켜놓은 상태예요. 네, 먼지가 조금 껴있는 거 빼고는 좋습니다. 이게 근데 조금 화면으로 봐서는 조금 의아하실 게 이게 먼지가 좀 쌓여 있긴 한데요. 더 가까이서 보면 먼지가 아니라 펄이에요, 펄. 근데 이렇게 조금 멀리서 떨어져 보면은 진짜 막 지저분한 먼지처럼 보이거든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오펄입니다, 오펄. 펄이 들어가 있는 링컨 검정색 바디의 차량이에요.
어디 찌그러지거나 한 데 없어요. 뒤쪽 타이어도 휠 깨끗합니다. 타이어도 아까 마찬가지로 40-50% 정도 남아있어요. 링컨 차 자체가 좀 커요. 바디가 크고 뒷부분도 앞부분보다도 살짝 올라와 있는 게 엉덩이가 좀 큰 편입니다. MKS 로고 보이시고요. 링컨 엠블럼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하단부도 깨끗해요. 후방 감지 센서 돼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돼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볼게요. 트렁크 엄청 깊어요. 깨끗하고요. 차의 거의 반이 다 트렁크예요. 네, 제가 가서 누워도 될 정도로 굉장히 깊어요. 굉장히 깊고 크고 높고 넓어요. 조수석 쪽에서도 이제 도장 상태 한번 볼게요. 역시 조용해요. 진짜 조용해요. 이쪽에는 살짝 찌그러진 거는 아닌데요. 조금 홈이 들어가 있어요. 찌그러진 것 같지는 않아요. 홈이 여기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모습이고요. 휠은 가운데만 살짝 이렇게 흠집이 있어요. 근데 그 외에는 크게 연식에 비해서 크게 흠집 없습니다. 상처 없어요. 타이어도 말씀드렸다시피 네 짝 다 모두 동일합니다. 조수석 쪽에 도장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아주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링컨 차량이에요. 사이드미러도 깨진 데 없고요. 이렇게 아래쪽에는 이렇게 봤을 때 앞쪽 타이어도 휠도 가운데만 살짝 조금 상처만 있고요. 아까 마찬가지로 한 40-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양호하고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링컨 차량이에요. 이만한 가격대에 연식이나 키로수 대비도 굉장히 상태가 아주 좋고요. 이 무사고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링컨 차량의 스펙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링컨 mks 3.7 모델이고요. 2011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11만 9천 킬로 운행한 차량이에요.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 한번 다시 띄워볼게요. 언니네중고차 판매 가격은 링컨 차량 외에 더 많은 중고차가 준비되어 있는 언니네중고차. 지금까지 아주 설명을 잘하고요. 추운데도 열심히 고생한 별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